지금도 온 땅을 다스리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강림절의 새날 새 아침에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며 전심으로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게 하여 주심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성도로 불러주시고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곳에 나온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모든 심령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더욱 크고 굳건하게 하여 주사 영원한 위로와 기쁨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살리는 새 성전 되신 예수님, 성전에서 흘러 넘치는 말씀과 성령의 물로 우리를 덮으사 지금 우리를 살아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영육간의 질병과 죄악을 고쳐주시고 완전한 회복과 구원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창조주 하나님 높이 계시지만 이 땅을 살피시고 낮은 자를 살피시며 다 아시고 끝까지 하나님의 창조하신 목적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완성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목적과 뜻에 너무 멀리 있는 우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목적과 뜻에 관심 없는 우리의 모습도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목적과 뜻을 모르는 것도 회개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지금도 나의 모든 생각과 계획과 행함의 목적이 무엇인지 점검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지어 우리의 신앙의 목적, 기도의 목적, 예배의 목적이 무엇인지 철저히 돌아보게 하시고 숨겨진 자기만족, 영적 교만에 빠져 오만한 자의 길에 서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목적과 뜻을 모르는 우리의 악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우리의 목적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힘과 소망되게 하시고 우리의 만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이 강림절과 한 해의 마지막 달에 우리의 심령을 고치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셔서 참된 회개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회개의 제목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몹시 분하고 안색이 변하는 교만함의 죄에 넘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의 열심을 스스로 의롭게 여기는 은밀한 영적 교만의 죄에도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어느 순간 하나님보다 내가 앞에 서 있고 하나님보다 높은 자리에 앉아 있고 하나님보다 앞서 행하는 영적 교만의 죄악을 철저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더욱더 깨닫게 하사 우리의 죄악이 정수리에 넘치고 하늘에까지 다다른다고 고백한 에스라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가족의 죄, 사회와 민족과 나라의 죄, 공동체의 죄가 우리의 회개의 제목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참으로 우리의 신앙의 체질을 고쳐주셔서 재갈과 굴레로 단속해야만 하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억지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원하는 심령으로 회개의 기쁨과 구원의 즐거움으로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단위에 세우신 이강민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육신의 모든 약함을 고쳐주시고 소생시켜 주시고 말씀과 성령의 권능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힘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목적과 뜻을 온전히 성취하여 주사 놀라운 말씀의 증거, 은혜의 증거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